네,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는 crypto summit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기준으로는 이제 토요일 날 뉴스를 좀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 첫 암호화폐 정상회담이 열렸습니다. 여기서 다양한 코멘트들이 좀 나오게 됐는데 어떤 내용부터 좀 점검해 보면 좋을까요?
일단은 규제를 풀겠다는 게 가장 큰 의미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본인이 와서 암호화폐 시장이 활성화됐다라는 자랑을 하는 자리로 이제 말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트럼프가 자신의 개인 밈코인이 시가총액이 130억 달러에 도달했다라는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분위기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처음에 이야기를 하면서 많은 이야기를 했었고, 이제 자기가 이 트럼프에 관련된 밈코인을 만들어서 3억 5천만 달러 정도 이상을 그리고 이제 기부를 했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분위기를 이제 좋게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가 있습니다. 이 규제 촉구 2.0을 폐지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SEC에 대한 최근에 이제 기업 소송 12건을 철회했다는 이야기를 했고요. 나는 처음 이제 암호화폐가 대통령이 될 거기 때문에 여기에 관한 것들을 많은 것들을 하겠다라고 했고, 백악관의 암호화폐 정책 방향성 변화에 대해서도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규제를 벗어나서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치겠다라는 어떤 그런 기본적인 이야기로 처음에 시작을 해서 분위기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기본적으로 전반적인 것들을 쭉 이야기를 듣고 났는데 내용이 없는 거예요. 내용이 전반적으로 없다 보니까 요 내용이 없고 나서 이제 회담을 다 하고 나서 이제 내용이 전반적으로 없다 보니까 끝나고 나서 시장 자체는 오히려 암호화폐 시장에 악영향을 미치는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 관계, 그러니까 백악관과 암호화폐 어떤 이 회사 간의 관계는 좋아졌을지 모르겠지만 시장 자체는 일단은 돈을 들여서 비트코인이나 다른 알트코인을 사겠다라는 일단 그런 정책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시장의 메시지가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범죄 전태로 압류한 비트코인 외에는 보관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추가 매입 계획이 없다라는 게 가장 큰 핵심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의 ETF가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ETF 같은 경우 7억 3,020억만 달러 정도가 이제 순유출이 됐고요. 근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939만 달러 정도가 유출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충격을 좀 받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다양한 코멘트들이 좀 나오게 됐는데요. 일단은 압수한 비트코인을 비축하고 매도하지 않겠다라는 부분이 가장 큰 골자였습니다. 다만 이제 재무부가 납세자 세금을 활용하지 않고 나서도 이제 비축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는 방법을 택한다라고 하면 어떤 방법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나온 바가 없어서 이에 대해서 좀 시장에서는 실망하는 분위기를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 이번 정상회담을 통해서는 어떤 변화를 좀 확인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좀 실망감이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예상된 내용 외에 새로운 정책이 일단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추가 매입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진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정부 자산 외에 뭐 비트코인이 발표될 것이라는 예상만 있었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시원한 언급을 해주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실제 그 트럼프가 정말 이분이 암호화폐 대통령인지에 대한 의문이 좀 들게끔 만들어줬던 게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그러면서 이분이 이제 정부의 부채 상환이 정말 많다 보니까 비트코인을 샀을 때 이 비트코인이 또 부채로 오는 게 아닌가라는 부분, 그다음에 공화당 내 반발이 너무 심한 거, 이런 것들이 좀 고려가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트럼프의 규제 완화 약속이 장기적으로는 호재지만 지금 즉각적으로 바로 나타날 수 있을까라는 의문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대 이하의 서밋이었다라는 반응이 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변화로는 이제 규제 완화는 장기적으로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정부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호의적이기도 하고, 일단 트럼프는 자신이 이제 공약으로 내세운 건 꼭 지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걸 어떻게 할지에 대한 부분도 좀 있고, 트럼프 미디어에서도 일단은 이더리움을 좀 산 게 좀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자기가 이제 자기 밈코인도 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친암호화폐 정책은 계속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기본적으로 은행에서 이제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들이 많이 있었던 것들을 이번에 좀 많이 철폐했습니다. 이것들이 어차피 시장에 나타나려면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전략적 비트코인 예비금에 관한 부분들은 어쨌든 본인이 하려고는 했는데 이게 이제 참모들이나 공화당의 어떤 의원들에 대해서 이제 반대에 부딪히다 보니까 이번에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음번에 좀 해야겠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요게 이제 좀 풀리기 시작하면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인 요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디지털 자산 stockpile이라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디지털 자산 stockpile 재단을 설립하겠다는 계획이 있었는데 요거를 실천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정부가 압수한 다양한 암호화폐를 이제 보유하는 시스템인데 요거를 해야 되는데 요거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라는 방안을 못 내놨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내놨으면 기본적으로 시장에 긍정적인 요인이 될 텐데 요걸로 못 내놓다 보니까 좀 약간 문제가 됐던 것 같고요. 요런 것들이 좀 암호화폐 시장에 좀 더 앞으로 나오게 되면 좀 더 긍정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일단은 시원한 언급이 없었다라는 부분 좀 지적해 주셨고요. 일단 5가지 암호화폐를 이전에 언급한 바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비트 이외의 alt도 축적할 수 있다라는 분위기를 좀 풍기기는 했습니다. 다만 이제 그게 어떤 건지 어떻게 모을 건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방안은 나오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회의를 통해서 이전에 있었던 바이든 행정부를 좀 지우기 위한 노력들도 좀 확인할 수 있었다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바이든 행정부가 이제 규제가 강화되고 SEC를 통해서 암호화폐를 기본적으로 이거를 증권으로 보는 약간 그런 경향이 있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철폐하고 SEC 소송들을 기본적으로 이제 소송이 되게 많았어요. 그 중에 이제 12개 정도를 다 풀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나는 바이든 정부와 다르게 암호화폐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좀 문제가 좀 있는 게 기본적으로 이제 자신이 이제 대통령을 이제 하는 동안 자신을 지원하는 게 암호화폐 쪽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이 과연 옳은 것인가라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이든 정부를 지운다는 부분도 있지만 자신을 지원했던 유세 기간 동안 지원했던 암호화폐 기관들을 도와주는 보훈 차원이 아닌가라는 부분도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약간 상충되는, 이해 상충되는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요 부분을 서로가 이제 좀 잘 조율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일단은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암호화폐를 좀 더 규제하는 쪽이었다면 그걸 좀 풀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으로 좀 예상되고 있고요.
네네네.
바이든 행정부에서 있었던 초크포인트 2.0 작전에 대해서도 종료할 것이다라는 부분을 시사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지금부터는 산업적인 성장에 있어서 규제를 좀 철폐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질 것으로 예상되고요. 또 그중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 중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또 스테이블 코인 법안에 대해서도 코멘트가 나왔습니다.
네네네.
이게 왜 중요한지부터 좀 들어볼까요?
그러니까 이게 안정성을 높이기 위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달러화, 그러니까 이게 제일 중요한 건 달러를 일단 기축통화로 쓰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암호화폐 시장에 던지는 메시지는 아직은 암호화폐가 시기상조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법안을 8월까지 서명할 계획이라고 얘기했는데 당분간 암호화폐가 달러를 앞서지 못한다고 했고, 원래는 이제 기축통화로 쓰겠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당분간은 미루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쓴다는 건 달러를 좀 더 우선시 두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암호화폐 던지는 메시지가 달러가 암호화폐보다 우선이다. 기축통화 난 달러를 더 우선시한다는 메시지를 당분간 유지하겠다라는 그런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금융 부분에 있어서도 뭐 성장이나 혁신에 대해서 촉진에 좀 기회를 둘 것으로 보이고요. 8월 이제 휴회 전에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통과되길 원한다라는 코멘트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시장의 유동성을 의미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성장한다? 그렇다면 암호화폐 시장도 같이 성장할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후에 일단 시장 반응은 좀 실망스러운 것 같아요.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다만 이제 CNBC 보도를 봤을 때는 중국이나 중동 국가들은 오히려 매수 전략을 좀 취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가 이제 적기라고 보는 거예요. 떨어졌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특히 중국은 기본적으로 이제 아까 얘기했던 중동 쪽의 아랍 부호들은 지금이 약간 떨어진 적기고 매수 타임이라고 보는 거 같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암호화폐 시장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진짜 매수 적기인지 아닌지는 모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관세 정책이나 트럼프의 메시지가 불분명합니다.
그렇죠.
자기가 일꾸를 하겠다는 생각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따라가는 건 이런 거는 진짜 투자자의 그 어떤 판단을 맡겨야 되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일단 시장은 좀 실망한 분위기가 느껴지긴 합니다만 오히려 이제 정부 차원에서 봤을 때는 이게 또 기회로 생각을 하면서 매수 전략을 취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네네네.
일단은 비트코인을 매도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미국이 매도하지 않으면 미국 다음으로 많이 보유하고 있는 중국이나 영국도 아마 좀 이어서 매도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